안녕하세요, 아이티스타일입니다. 요즘 화제인 갤럭시 핏3를 빠르게 가져와 봤어요. 리뷰 시작할게요. 디자인 먼저 얘기해보려 해요. 갤럭시 핏3 첫인상은 상당히 작고 가벼웠어요. 전작인 핏2와 비교했을 때 화면이 커져서 너무 좋았어요. 오히려 핏2보다 애플워치와 비슷한 모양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핏3가 더 예뻤어요. 작거나 크지 않고 적당한 사이즈로 비율이 예뻐요. 착용감은 착 감기더라고요. 핏2에 비해 두께가 줄어들어 가벼워서 좋았네요. 착용한 모습 너무 예쁘죠? 기존 갤럭시 핏2 스트랩은 본체를 끼워서 착용했는데 이게 불편하기도 하고 빠질까봐 불안했어요. 갤럭시 핏3는 원터치 버튼으로 스트랩 교체가 쉬워 다양한 스트랩을 사서 교체하면서 써도 충분하겠더라고요. 심지어 애플워치보다 수월했어요. 힘이 안 들어가다 보니 누구나 편하게 가능해요. 배터리 충전 단자도 마그네틱으로 착 붙어요. 배터리는 약 10일 이상 지속돼요. 100여 가지가 넘는 운동기록 타입과 낙상 감지 기능까지 있어요. 이 밖에 터치감이 더 빠르고 화면도 선명해서 좋았어요. 갤럭시 핏3 무료 증정 이벤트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